자, 영철 씨, 자.
야, 묵직하죠.
자, 영철이라는 이름이 주는 그 어떤 그런 그 무게감.
있어요.
잠깐만, 지금 약간 제가 이 윈도우상에 봤을 때는 뭔가 풍채가 좀 있으시네.
있으셔요.
어?
나이가 좀 많으신 것 같은데?
영철님이세요? 뭔가 좀 풍채가 약간 좀 남 같지 않네.
저기까지 가야 되나? 아, 모르겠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조기, 예, 반갑습니다.
나무에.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예.
와, 민소매?
산 갔다 오셨나?
아, 지금 좀 내려오고.
어디 갔다 오신 건데?
아, 제주도 가서 저는 이상형이 일단 뭐 생활력 강한 여자? 생활력이 좀 강했으면 좋겠고, 예전에 무슨 다큐멘터리를 봤거든요. 근데 저 여자 기숙사인가? 그 광명시인가 저쪽에 그 친구는 뭐 어떻게 살았냐면 그냥 얻는 거, 그러니까 친구들이 뭐 신다가 버리려는 거 자기가 가져와가지고 신고 하는데 그걸 보면서 너무 기뻐하더라고요. 아, 근데 진짜 알뜰하네. 아, 그런 여자는 이런 여자는 없을 건데, 아, 누가 챙겼겠다 그랬는데.
알뜰하고 좀 검소한.
검소한.
생활력 강한.
대시를 하고 싶은 마음은 있지만 부담스러울까 봐 멀리서 좀 지켜보는 성향이에요. 왜냐하면 좀 제가 등치도 있고 좀 외모도 약간 우락부락 해가지고 또 여성분들이 무서워하지 않을까 그런 조심함이 좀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laughs> 알겠습니다.
아, 약간 순정이 있는 것 같은데.
진짜 약간 우리 삼촌 느낌이 좀 있네.
아, 영철이.
본인 이름 영철 확인하고.
영철. 잘 어울려요, 이름.
아, 예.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성함이 혹시 어떻게 되실까요?
아니에요. 저는 영수입니다.
아, 영철.
영철. 아, 4연속 영인데요?
철.
이럴 때는 이제 글자, 뒷글자를 외우면 네, 수호식철.
수호. 수호식철.
네.
네.
아, 외우기 쉽게. 오, 역시 선생님.
네. 많아요. 조건도 닮았어요.
어, 맞네.
진짜.
가수 조권.
2AM.
2AM.
2PM이죠.
2AM 아닌가요?
아, AM이에요?
네.
아, 미안해요. <laughs> 내가 헷갈리는 게 좀 있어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여성분을 일어나서 환대해 주는 건 처음이에요, 이번 기수가.
하면 좀 불안한.
네, 나무에서 이름표 가져가시면 됩니다.
자, 이거 영철!
이거 뭐야?
벌써 다 듣게 되면 어떡해?
이거 뭐야?
아니, 뭐 스우파야, 이거 뭐야, 이거?
왜 나만 해요? 왜 다 같이 하기로 했고.
저 이건 했어요. 저한테 그러시면 안 돼요.
저도 많이 했습니다.
이번에 미모들이 다 출중하신데요?
아, 그러게요.
좀 환호 좀 해요. 왜 나 아까만 나만 환호해.
아, 전 저기 또 일어나서 할까요? 그러면 또 해야죠.
아, 해야죠.
뭐 한 명만 할 수 없으니까.
자, 차례 일어나죠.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네, 저쪽으로 가시면 돼요. 예.
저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나무 멘트.
반가워요.
이름표 멘트.
저쪽 나무에 이름표 가져가시면 됩니다.
아, 네.
집 놔두고, 집 놔두고.
아, 과장님이야. 과장이야. 영철 과장님.
네, 그 몸만 들어가세요.
네네.
영철님 두 개씩 잘 드시네.
전달, 전달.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씩 하나씩 돌려서 가요.
감사합니다.
네.
친절하네.
방을 어떻게 나눠야 되지?
맞아, 맞아.
솔직히 왜 배웠어요?
네?
솔직히 왜 배웠어요? 솔직히 왜 배웠어요?
아, 이 미소가 벌써.
에이 뭐.
아, 근데 예상해서.
맞아요. 예상은 했어요.
다행이다. 아무도 안 오진 않았구나. 그리고 좀 더 얘기해보고 싶었던 분이 와서 좋았던 것 같고.
제일 성공하셨네.
사진 찍으면서 얘기도 조금씩 했나 보네요.
네.
많이 나이 들었겠지만.
제가 막 먼저 말을 걸고 이런 건 아닌데 그분들께서 이제 준비온 멘트가
그분들께서
아, 그게 있었구나.
아, 그게.
그분들께서
결과가 안 좋았기 때문에 네.
네.
혼자 찍어.
내일하고 내일 모레가 더 기대가 돼요.
와, 잃을 게 없다.
네.
이렇게.
전 아무렇지도 않아요, 솔직히 말하면.
올라갈 일만 남았죠.
네.
그렇죠.
근데 좀 기분은 좋진 않아요. 좋을 리가 없지.
좋을 리가 없지.
좋을 리가 없지.
좋을 리가 없지. 진짜.
일로 와요.
전기, 전기.
핫핑크 너무 압도적이지 않나요? 시선 강탈.
진짜 사고도 안 날 것 같아, 진짜 저거. 보호색 같아, 보호색.
삼겹살 먼저 구워드릴게요.
당황했어.
사장님 같아, 사장님.
늘 보면 알겠지만 고기를 먼저 이제 구워주시는 분들이 또 좋은 인상을 받았거든요.
그렇죠. 왜냐면 좀 친절하다고 느끼거든요. 맛있어요.
네, 맛있어요.
아, 진짜 맛있어요.
훌륭합니다.
사장님 맛있어요.
네.
전문가가 사장님이랑 알바생 같아요.
이거 한 번만 좀 드리고 올까? 나 진짜 아니 너무 미안해서 진짜 근데.
좋아. 아, 정말 좋아요.
사장님 먹으면서 해줘야죠.
입에 넣어준다고요?
되면 뭐 데이트 비용.
네.
인사만 지켜도.
조금만 주세요.
안 좋아하는데 스테이크 같아 이런.
진짜 스테이크.
되게 많이 신경 쓰신다, 정자 씨가.
정자 씨가
진짜 부드러워.
고기 뭐 좋아하세요?
하나 또 줄까? 안쓰럽다. 뭔가 저기서 저렇게 혼자 묵묵하게 떠드는 거 좋아하시는 분이 저러고 있는 거 보면 조금 그래요, 기분이.
고기 하나 더 넣어줘요.
아, 그래.
입에 크시니까.
이번에 저 대신 가주시면 안 돼요? 제가 싸고? <laughs> 너무 제가 두 번 가면 또 이렇게 시그널 같잖아.
아, 저 쌈을 드리려고 싸고 있었던 거구나.
아니, 뭔가 아까 되게 말 많으셨는데 저기서 저러고 말이 없이 하고 있으니까 조금.
나는 딜리버리만 한 거야, 나는.
그럼 제가 계속 쌀 테니까 딜리버리 부탁드립니다.
정말 못 봐주겠다. 이것만은 이별 사유다.
우리 저런 것도 얘기해봐요, 이제. 각자만의 막 이상형 막 이런 거?
저는 좀 남자다우신 분이 좋고.
외모가?
네.
왜 나 불렀어요? 왜 나 불렀어요?
오, 저 목소리 멋있었어, 방금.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그런 거만 계속 또 들어와. 이상하네.
남자가 봤을 때 영철이가 진국이야.
저는 모두가 궁금해했던 영철님께 질문 또 드릴게요. 나는 좋아하는 이성을 위해 이 정도까지 해봤다. 나는 이 정도까지 할 수 있다.
몰라, 잔인한 말일 수도 있겠지만 이 잔인하게 듣지 말아요.
알겠습니다.
아, 네네.
좋아하는 이성한테는 심장도 떼다 줄 수 있어요. 예.
심장.
만약 정말 좋아한다면, 사랑한다면.
아니, 그러니까 내가. 나를 일이 아니고 내가. 나를 일이 아니고 내가.
내가.
아, 네.
내가
심장을 떼줄 수 있다.
아, 심장.
설마 여자한테 동의 없이 네 심장.
가져와.
고향도 아니고.
얼마나 내가 여태껏 이미지가 얼마나 안 좋았으면 벌써 저런 상상을 하죠.
갑자기 인신매매로 갔어?
심장 털이범.
저분이랑 데이트 해보고 싶어요, 나 근데. 너무 웃길 것 같지 않아요? 데이트를 진짜 해보고 싶다, 이런 분. 전 영철님. 너무 웃겨요. 진짜 얼굴만 봐도 웃겨요. 미치겠어요. 진짜 저기 핑크색 지금도 막 돌아다니시는데 너무 웃겨요. 그래서 뭔가
단순 재미예요? 아니면 이성적으로?
이거는 좀 그걸 모르겠어요. 근데 그건 진짜 데이트를 해봐야지 아는 거니까 편안하게 해주실 것 같아요. 의외로 둘이 있을 때는 뭔가.
데이트 통해서 매력을 좀 느끼면 이성적으로 호감이 충분히 갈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죠. 데이트를 했는데 매력을 느끼는데 어떻게 그래요. 매력을 느끼면 그럴 수 있죠.
나왔어요.
이렇게 다 이렇게 다.
네,
나왔어요.
아니 이거지. 내가 까이기 전에 내가 간다.
드디어 미녀가 미녀 아빠가 오셨다.
라면이 물어 떠났네.
술 어느 정도 드세요? 술? 술 주량.
주량이 없어요. 지금도 막 취한 척 하느라고 너무 힘들어.
아, 무서워.
아, 고생이 많으시고.